네, 반갑습니다. 안대리입니다. 오늘은 저번 영상에서 원화 가치가 폭락을 하면은 대출 받는 게 유리하지 않냐라고 질문이 있어 거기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분께서 경제가 무너질수록 정부는 머니 프린팅에 의존을 많이 하는 거고 거기에 따라서 이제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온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월급 생활자, 연금 생활자, 저축 열심히 한 무주택자가 가장 큰 고통을 겪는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게 가장 좀 혼동되는 부분인 거죠. 그러니까 우리가 대학 때 이제 경제 수업을 하게 되면은 이게 좀 70년대, 80년대 학문을 많이 배웁니다. 이게 화폐 가치 하락이라는 게 조금 헷갈릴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히는 두 가지 의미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우리가 꿈꾸는, 우리가 원하는 화폐 가치 하락은 이런 거. 금융시장에서 일어나는 어떤 currency debasement라고 합니다. 즉 화폐 가치의 절하인데요. 정확히 하락이 아니라 절하입니다. 그러니까 주로 중앙은행의 유동성 공급에 따른 것입니다. 양적 완화라고 하고요. 쉽게 얘기해서 이제 한국은행이 국채와 채권 등을 매입을 합니다. 그러면은 이제 신한은행 같은 곳이 채권을 가지고 있다. 한국은행이 그것을 팔아요. 그리고 이제 그 채권을 팔면 얘네가 현금이 생기겠죠. 그럼 그 현금으로 가계와 기업의 대출을 확대하게 됩니다. 근데 이제 보통 대출이라는 이런 부유층이나 자산의 담보가 돼서 많이 나가게 되죠. 그러면 아무래도 돈이 있는 부유층 저금리에 차입을 후에 자산을 매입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자산 가격의 상승을 유도하게 되고요. 이렇게 된다고 한다면은 자산이라는 거는 hard currency로 표시가 되죠. 뭐 USD, KRW 이렇게 표시가 되는데 금융시장 아니에요. 이거는 실물이 아니에요. 금융시장 안에 fiat currency가 증가를 하면서 비트코인이나 아파트 같은 것들의 가격이 올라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은 고정된 것이죠. 여기서 뭐 공급이 크게 증가하지 않기 때문에 공급은 고정이 돼 있는데 수요는 폐로 증가하기 때문에 그 가격이 상승을 하게 됩니다. 이런 금융시장에서는 자산의 어떤 그 내재 가치와 희소성에 따라서 많이 움직이게 되고요. 자사주 매입을 통해서 공급량을 계속 줄여나가는 나스닥 기업들이나 공급이 제한된 금이나 비트코인 같은 것들이 계속 상승을 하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물가는 좀 제한적으로 상승을 하게 돼요. 아예 관계가 없는 건 아닌데 부유층들이 자산을 매입을 하기 때문에 이걸로 뭐 어떤 이 부유층 한 명이 뭐 햄버거 100개를 먹지는 않잖아요. 예, 그냥 배부를 때까지 한 개만 먹는 게 일반적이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이런 currency debasement에서는 물가가 상승하는 게 아니라 자산 가격이 상승을 하게 됩니다. 반면에 이제 여기서 화폐 가치의 하락이라고 하는 것은 이거는 이제 실물 경제에서 일어나는 일이 이거는 그냥 아예 화폐 가치가 엄청나게 쓰레기가 되는 겁니다. 마치 터키나 베네수엘라 같이 극단적인 시나리오로 가게 되는 거고요. 이거는 자산 가격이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이거는 돈들이 부유층이 아니고 전 국민, 한국에 있는 5천만 국민에게 모두 다 공급이 되는 경우를 얘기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제 월세와 생필품, 식료품들의 가격이 계속 올라가는 거고요.
아까는 한국도 이제 주담대 같은 거 보면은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모두가 다 대출을 받지 않아요. 어느 정도 대기업이나 전문직이나 공공기관에서 직업이나 직장이 안정적인 분들한테 주로 대출이 나가고요. 그것들이 부동산으로 들어갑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한국의 사실 주담대도 모두가 다 받는 게 아니고요. 아까 양적 완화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가 다 돈이 많아지는 게 아니에요. 일부 그 대출을 감당할 수 있고 여력이 있는 사람들의 유동성이 많아지는 겁니다. 이거는 전 국민에게 모두가 다 돈이 가는 거예요. 예, 이렇게 되면 이제 문제가 뭐냐면은 월세, 생필품, 식료품의 가격이 계속 올라가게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베네수엘라나 이런 것들이 이렇게 되는 거죠. 정부가 돈을 찍어서 모두에게 나눠주는 경우가 되는 거죠. 그럼 이렇게 되게 이게 이제 문제가 뭐냐면 부동산 가격도 상승을 하겠죠. 이런 경우에 약 12배 정도 올랐다고 하는데 화폐 가치가 거의 95%가 절하가, 부동산 가격을 보면은 오른 게 아니에요. 예, 그냥 외국인들이 들어오면서 달러를 가지고 들어오면서 조금 매수를 했기 때문에 그냥 화폐 가치 하락만 그대로 따라가게 된 거고요. 아파트도 오르긴 했는데 <laughs> 식료품과 생필품이 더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또 금리가 대폭등을 했고, 이런 경우에는 근데 문제가 뭐냐면 식료품과 생필품이 안정돼 있지 않으면 이렇게 됩니다. 일반인의 경우에 이제 급여를 받겠죠. 거기서 이제 생활 물가가 폭등했기 때문에 생활비가 엄청나게 많이 나갑니다. 거기다가 이제 이자 지출이 내가 만약에 대출액이 있으면은 거기서 이자 지출이 급등을 해요. 이러면 그냥 파산을 하게 되는 거예요. 파산의 과정이 먼저 오고 나서 화폐 가치의 하락과 자산 가치의 상승을 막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장기적으로 원화 가치의 하락은 필연적이 맞아요. 근데 저는 이게 터키나 베네수엘라까지 갈지는 솔직히 잘은 모르겠어요. 쉽게 얘기해서 핵심이라는 거는 자산 가치 가격이 아닌 거예요. 사실은 이 화폐 가치인 겁니다. 그러니까 생필품과 식료품, 월세 가격이 어느 정도 안정적으로 상승을 하거나, 그냥 적당한 수준이 유지되는 것이 사실은 가장 핵심 가격만 자꾸 우리는 보고 있는, 우리는 이런 한국이라는 그래도 어느 정도의 선진 문명에서 생필품, 자산 가격, 식료품 등이 안정이 돼 있었기 때문에 배부른 소리를 했던 거고요. 반대로 저 위에서 얘기한 금융시장을 통한 자산 가격의 부양은 품 가격 안정이 된 다음에 이제 가능하게 된 겁니다. 실제 IMF 때를 보시면 기억을 하시는 분들도 모르겠지만 이제 국가 부도가 났겠죠. 이게 이제 전형적으로 국가가 망해서 완전히 나락으로 갈 때의 그 짧은 과정을 이때 한국이 이제 경험을 한 거거든요. 원달러가 800원에서 1,900원으로 140%가 절하가 됩니다. 기업들 중에서는 달러 가진 사람들은 다 대박 났으니까 뭐 대박 났겠네. 그게 아니에요. 그때 문제가 기업들이 대출 금리가 폭등을 합니다. 거의 뭐 1%, 8%에서 20%가 넘게 올라. 거기서 이제 기업들이 이걸 연체로 주도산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예금 금리도 20%를 하죠. 그러니까 한국이 특히나 베네수엘라처럼 정말 가게 된다면은 고금리 과정이 몇 년 이상 지속될지가 모릅니다. 1년이 될 수도 있고 2년이 될 수도 있어요. 이때 이제 채가 많은 수많은 경제 주체들이 다 파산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흔히 우리가 원화 가치가 하락을 할 거기 때문에 이게 하락을 했잖아요. 근데 뭐 대출을 물론 뭐 조금 받으면 상관없겠지만은 굉장히 많이 받는 거는 이러한 과정에서 내가 청산을 당하지 않는다는 어떤 확신이 있어야 돼요. 만약에 내가 방향을 맞췄지만 대출이 많아서 이렇게 중간에 청산을 당하면 돈을 벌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국가는 다 화폐 가치 방어와 자산 가치의 상승 사이에서 하기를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사실은 한국도 우리가 어떤 화폐 가치를 방어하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그러니까 한국의 경우에는 이제 대외 신용도가 되게 중요하죠. 예, 국가 부채를 억제하기 위해서 금융 유동성을 가계에 대부분 몰아줘 중고소득자를 중심으로 가계 대출, 금융 팽창으로 부동산을 부양을 했고 또 그 부동산으로 내수를 부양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가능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수출로 우리가 달러를 벌어왔고 달러를 기반으로 외환 보유를 했느니 그 외환 보유만큼 원화를 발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원화를 막 무한히 발행한 게 절대 아니에요. 어느 정도는 통제를 했고요. 달러를 벌어서 한국이 외국 농수산물도 사고 원재료 같은 것도 사오면서 물가를 안정을 시켰습니다. 쉽게 얘기해서 우리가 바라는 어떤 한 시나리오는 이런 거겠죠. 그러니까 달러를 충분히 벌어서 그만큼 원화를 많이 찍어서 부동산도 상승을 하고 대신에 우리가 외국의 농수산물을 수입을 하면서 물가는 안정돼. 이게 이제 한국이 꿈꾸는 그런 시나리오겠죠. 근데 이제 최근에 보면은 달러 환율이 계속 오르고 있어요. 이게 뭐 왜 오를까 보면 되게 쉽습니다. 예, 한국이 벌어온 달러를 기반으로 해서 원화를 발행을 하는 양의 차트인 거죠. 거기다가 원달러 차트를 그려놓은 건데 같이 움직여요. 즉 한국이 달러를 많이 벌어오면 원달러가 안정이 되는 거고요. 정반대가 되는 거죠. 최근에는 이제 벌어오는 돈 대비해서 원화를 많이 찍고 있기 때문에 원달러가 계속 올라가는 겁니다. 지금 관세와 함께 이제 산업 몰락 그리고 부동산 부양을 위해 너무나 많은 원화의 발행으로 인해서 원달러가 계속 위로 올라가고 있죠. 그래서 국제 신평사라든가 한국과 무역을 하는 은행들이 계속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따라서 한국의 기득권 세력도 어느 정도는 절제를 하고 이제 원화의 무제한 발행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느 정도 통제를 하고 있는 것들이 뭐 가계 부채 규제나 뭐 주담대 조이는 그런 방식인 거고요. 한국이 뭐 여기서 외교적으로 완전히 반미를 하지 않는 이상 한국의 원화 가치는 그래도 좀 점진적으로 하락한다고 저는 보고 있기는, 이러한 방어 같은 것들이 실물 경제의 디플레이션을 유발할 거라고 봐요. 언젠가는 원화 가치는 분명 쓰레기가 될 거예요. 근데 우리는 그 과정에 가는 동안 원화 가치로 대박을 보는 게 아니라 경제 침체로 빚에 청산당해 죽을 가능성이 저는 훨씬 높다고 생각을 해요. 기본적인 시나리오는 이겁니다. 그러니까 화폐 가치가 점진적으로 하락을 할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원화는 계속 하락을 할 거. 과정에서도 자영업이 몰락을 하고 유통업도 같이 몰락을 하고 수출이 전반적인 침체가 됩니다. 그러면은 일부 부동산 가격을 제외하고는 전반적으로 다 침체가 되는 거고, 그리고 이제 여기에 따라서 대량 해고로 부채 상환 능력이 악화가 되면 실물 경제가 디플레이션에 빠지게 되는 거고요.
이제 이걸 막기 위해서 금리 인하를, 그래도 어차피 내가 뭐 일자리를 잃고 과도한 부채가 있는 주체들은 상환 능력이 악화가 돼서 청산이나 뭐 강제 경매가 되게 확대가 되게 될 겁니다. 물론 이런 과정에서 주식이나 비트코인, 상급지 아파트 같은 것들로 헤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상황인데 이제 뭐 우리가 생각하는 최악의 시나리오가 이게 뭐 반미를 하거나 외교적으로 아예 서방과 척을 지거나 진짜 지나친 포퓰리즘으로 나라가 망하면 아마 이렇게 될 겁니다. 화폐 가치가 이제 이걸 하락하는 게 몰락하는 거예요. 식료품 가격이 폭등을 하고요. 라면 하나에 막 100만 원씩 하겠죠. 그런 경우가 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한국 화폐와 채권 가격이 폭락을 합니다. 그리고 금리가 아마 급등을 할 거예요. 지금 뭐 장기 채권 금리가 한 3.4 되나요? 이제 이게 뭐 프로씩 뛰겠죠. 이렇게 되면은 문제가 대부분 다 파산을 할 겁니다. 채무자들이, 기업 개인들이 다 파산을 하고요. 굶어 굶어 죽는 사람들이 급증하고 치안이 붕괴를 할 겁니다. 그래서 사실 이때가 되면은 뭐 비트코인 같은 것들밖에 좀 답이 없을 것 같기는 해요. 뭐 외국인들이 좀 들어오는 부동산도 괜찮을 것 같긴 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급발진까지는 안 갈 거라고 보기는 합니다. 근데 이게 기본으로 가든 급발진으로 가던 간에 부채가 많으면은 이제 굉장히 불리한 이런 환경에서, 그러니까 이게 결국에는 화폐 가치가 그냥 하락을 하니까 이거를 실물로 헤지한다는 굉장히 일차원적으로 우리가 사고를 하고 이제 영끌 이런 걸 한 거예요. 이게 마크 트웨인 명언이죠. 뭘 몰라서 크게 좆되는 경우는 별로 없다. 그러니까 뭘 안다고 생각을 해서 크게 좆되는 경우가 많다고 하죠. 뭐 20대시니까 좀 불안하고 조급한 것도 좀 어느 정도 저 이해는 합니다. 근데 뭐 제가 볼 때는 댓글 달으신 분이 좆된 게 아니에요. 화폐가치 하락 이런 것만 보고 이것저것 크게 벌려놓은 아마 4050이 크게 좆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한국 그 공룡이 멸종을 할 때 덩치 큰 공룡부터 먼저 다 죽었습니다. 그리고 덩치가 작은 파충류가 많이 살아남았거든요. 이거를 우리가 이 교훈에서 우리가 얻는 게 있는 거죠. 그러니까 뭔가 내가 지금 뭘 안 해서 좆되는 것보다는 뭐를 잘못 판단해서 좆될 가능성이 굉장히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잘 모르겠으면은 아무것도 안 하는 것도 <laughs> 굉장히 좋은 전략이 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거기다가 뭐 좋은 달러 자산이나 코인 같은 것들을 본인이 공부해서 대비하면은 뭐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이상입니다.